자, 이십사 년 한 해간의 주도주를 맞춰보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이십사 년 주도주를 맞춰야 결국에는 큰 수익이 난다는 얘기를 드리면서 이십삼 년 주도주는 어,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로봇과 이차전지의 시기였습니다. 로봇과 이차전지가 순환매가 있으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했지만 그래도 가장 크게 오른 거는 결국 레인보우 로보틱스, 뉴로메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같은 에이아이 반도체도 괜찮았지만 어, 이차전지 에코프로도 굉장히 어, 황제주 역할을 한 게 이천이십삼 년이었죠. 이십사 년에는 그럼 뭐가 좋을까? 그거는 이십삼 년 일월과 이월에 우리가 그 힌트를 볼 수 있다는 얘기를 드렸습니다. 일월에는 에이아이 반도체, 에이아이, on-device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좋았고요. 이월에는 지금까지는 자동차가 대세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월초부터 제가 어, 일월 말부터 이월 초까지 말씀드린 게 여러분들이 현대차와 서연이화에 대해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는 얘기를 드렸는데요. 서연이화 같은 경우도 지금 상승폭이 상당히 나왔죠. 오늘 이제 상승폭이 나왔다가 잠시 눌리고 있는데 분명히 눌림목이 생기면은 걱정하지 마시고 이런 건 매수해도 된다. 사실 여러분들이 제 거 영상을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지금 하이비전 시스템 같은 거 오늘 급등 나온 거 수익 축하드리고 싶어요. 하이비전 시스템은 제가 이월 육일에 다시 한번 이만 이천 원에 이 차 매수, 이만 이천 원에 이 차 매수, 제가 어 계속 말씀드린 게 하이비전 시스템은 저희가 이월 오일에 이만 사천이백 원 할 때 매도를 일단 사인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월 육일에 다시 어, 하이비전 시스템 여기서 보시면 푸른저축은행 어, 그렇죠? 어, 수익 났었고, 이, 이, 이월 이일에 하이비전, 하이비전 시스템 일 차 매수가 이만 삼천 원 부근에서 매수, 그리고 이월 오일에 이만 사천이백 원 매도, 다시 이월 육일에 하락이 나올 때 이만 이천 원 부근 다시 매수, 이만 이천 원 다시 매수, 계속 이월 육일에 이 차 분할 매수 시작 조정을 보이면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유는 뭐냐면은 하이비전 시스템 같은 경우는 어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수도 있지만 지금은 자동차가 대세이기 때문에 이게 약간 흔들릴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어, 그 제가 데이터적으로 감지를 해서 이월 일일부터 이일에 오일까지 걸쳐서 여기 이만 사천 원, 이만 오천 원 이 라인에서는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만 이천 원 라인에서는 다시 매수 사인. 자, 다시 보시면 여기 이월 육일, 그쵸? 워트 같은 경우도 일월 이십구일부터 계속 만 삼백 원, 구천육백 원의 매수 사인을 드렸던 기업입니다. 어, 이 하이비전 시스템은 제가 여기 이월 육일에 어제 이만 이천 원에 강력히 매수 드리고 오늘도 이제 매수를 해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 이게 보시면은 이만 이천 원에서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만 이천 원부터 보시면은, 그죠? 왜냐면은 이만 오천 원, 사천 원 제가 매도 드렸고, 최도 다시 이만 이천 원에 매수를 하라고 했어요.
이만 육천 원에 다시 상승까지 나왔습니다. 지금부터는 더 큰 상승이 기대됐기 때문에 홀딩, 여기서부터 이제 사면 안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이게 주식이라는 게 너무 빨리 왔다 갔다 하면 가기 때문에 가령 여기서 보시면은 이 거래대금이 팔, 사천억이 터졌습니다. 거래대금이 사천억 터졌어요. 이 거래대금이 삼, 사천억, 이천억 이렇게 터진 종목, 그러면서 박스권을 돌파하는 기업은 여러분들 눈여, 눈여겨보시면서 수익을 거둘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특히 이 하이비전 시스템뿐만 아니고 서연이화 같은 경우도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서연이화도 어, 우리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에서는 이만 천 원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특히 이만 이천삼백 원일 때부터 어, 매수를 해도 된다는 얘기를 드렸는데, 여기서 보시면 이월 이일에 이월 이일에 눌림목이 생긴 다음에 땅 하고 올라갑니다. 그쵸? 이런 거는 어, 인도 법인, 현대차 인도 법인 상장 관련주로 어, 피이알이 굉장히 낮고 이런 거가 부각이 되면 또 큰 상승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를 계속해서 드리고 있죠. 어, 오늘도 사실 이제 하이비전 시스템으로 저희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에서는 많은 큰 수익이 났지만, 제가 이만 천오백 원부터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이 기업은 유튜브에서 제가 계속 공유를 해드렸었죠. 이천이십사 년에 약 삼천억. 이것도 보면 인도법인입니다. 그렇죠. 인도법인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인도법인, 하이비전, 하이비전 시스템도 인도법인, 서연이화도 현대차 인도법인 상장, 계속 인도라는 키워드가 겹칩니다. 인도가 뭡니까? 인도가 사람이 다니는 도로가 아니고 중국, 중국 못지않게 크게 성장하는 앞으로 이십일 세기에 제조업 강대국이 될 수 있는 인도입니다. 인도, 인도, 그, 인도의 지금 성장률이 얼마나 훌륭하냐면은 지금 펀드가, 인도 펀드는 엄청나게 큰 상, 상승을 하는데, 홍콩 증시에 나오는 이제 중국 펀드는, 그쵸, 마이너스를 계속 기록하고 있죠. 그죠? 어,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제 인도에 주목을 하셔야 되고, 인도 관련주를 우리가 또 찾아보는 재미가 있는 건데, 하이비전 시스템은 우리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에서 이월 육일에 어, 계속 어제 이만 이천 원 매수 사인 드렸죠. 워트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일월 이십구일부터 계속 만 삼백 원, 구천육백 원 사이에서는 계속 매수를 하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워트는 사실 여기서 보시면은 처음에 저희가 수익을 낸 게 이날이었어요. 이날 사서 여기서 수익을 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사라고 말씀을 계속 드렸어요. 근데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때는 어떻게 보셔야 되냐, 이거는 이제 지금부터는 웬만하면 그냥 만 천오백 원과 만 삼천 원 라인에서는 매도를 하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더 가서 저기 신고가를 갈 수도 있, 있을지 모르겠지만 신규로 매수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 어쨌든 저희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에서는 워트라는 기업은 만 삼백 원, 구천육백 원에 매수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기업입니다. 이 워트는 반도체 소부장인데 여러분들 에이아이 반도체가 다 끝난 걸까요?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해서 또 관심이 있으시다면은 어, 특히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유망, 유망해서 제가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에 최근에도 교육을 시켜드렸지만 이때도 교육을 시켜드리고 이때도 교육을 시켜드리고 계속 눌림목마다 교육을 시켜드렸습니다. 뭐 이때도 나쁘지 않다고 말씀드렸는데 살짝 더 눌렸다가 지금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어, 여기서 보시면은 지난해 사 분기 연결 기준 매출이 백삼십일억에 영업이익이 사십이억으로 각각 집계됐고 매출이 백팔십구억, 연간으로 보면 영업손실은 그했지만 상장 후 첫 분기 흑지, 흑자 전환을 기록한 게 인상적입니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상장 이후에 한 번도 흑자를 기록한 적이 없었는데 처음으로 흑자를 전환을 했고 사 분기에 그러면서 이십사 년, 이십오 년의 전망을 계속 밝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전형적으로 저평가된 기업은 아니지만 on-device 에이아이, 반도체 아이피 수요가 폭증하고 있어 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주도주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드려왔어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랑 같이 올라가는 기업이 뭐냐? 특히 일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일, 사일, 오일, 육일에 이때 제 영상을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오일, 육일에 제가 빅데이터 클럽과 유튜브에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를 매수를 반드시 해야 되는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 당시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의 어, 상승률이 상당히 높았는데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여기서 보시면은 코난 테크놀로지라는 에이아이 기업 다음으로 큰 상승을 보였죠. 이제 이십삼 년 일월 얘기를 할, 하는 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이게 왜 의미가 있냐면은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올라가는 거 보고 가온칩스라는 종목도 사실 같이 올라가고 칩스앤미디어도 같이 올라가. 이게 뭐냐면은 미국에서 이제 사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에이알엠 상장을 앞두고 손정의 에이알엠 홀딩스 상장을 앞두고 이 에이알엠 홀딩스라는 회사가 미국에서 어, 반도체 아이피 회사로서 상당히 유망합니다. 그러면서 칩스앤미디어 같은 기업도 이십삼 년에 굉장히 큰 상승을 보였습니다. 그쵸? 제가 이거에 대해서 교육을 해드린 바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여러분들이 대세적인 흐름을 보셔야 되는 게 가령 여러분들 알리바바라는 기업이 상장하고 나서 이, 삼 년 안에 가장 크게 오른 한국 주식이 뭐냐 하면은 네이버와 카카오입니다. 알리바바 상장한 이후에 네이버, 카카오가 가장 크게 올랐어요. 그렇죠? 이거는 여러분들도 뭐 시기적으로 제 어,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유튜브 영상을 꾸준히 보시, 보아오신 분은 아실 건데 에이알엠 그러면 상장, 에이알엠 홀딩스 상장 이후에 가장 우리 크게 오른 한국 주식을 얘기하면 칩스앤미디어입니다. 그렇죠? 지금도 엔비디아 상승과 맞물리면서 에이아이, on-device 에이아이 관련해서 가장 크게 오른 주식이 제주반도체입니다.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뿐만 아니고 유튜브에서 제가 십일월, 십일월 내내 제주반도체에 대해서 강조, 강조, 또 강조, 제주반도체의 아버지라는 별명까지 만들어지면서 그 다음에 제가 메커스, 메커스, 메커스 만 삼백 원 계속 십이월, 그리고 여기서도 만 이천오백 원과 만 천오백 원 계속 매수. 만, 그때도 만 이천오백 원, 만 천오백 원 매수하라니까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이 아 이게 만 구백 원까지 떨어져, 마이너스가 상당히 마이너스, 여기서 보시면은 제가 매수하라고 한 구간보다 마이너스 한 십 퍼센트 이상 되니까 아이고 어떻게 어떻게 그러시는 분들 계셨는데 결론적으로는 상승률이 자 오십삼 퍼센트까지 나옵니다. 그쵸? 그러니까 사실 여러분들이 주식이라는 거는 트렌드를 읽으셔야 돼요. 트렌드. 자, 지금 트렌드에서는 자동차가 제일 유망하죠. 오늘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에 오전 여덟 시 구 분에 교육을 해드린 건 세방전지라는 기업입니다. 세방전지는 이십사 년 매출액 일조 구천억으로 영업이익은 천칠백억입니다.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십구 퍼센트나 성장을 했는데요. 세방전지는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있겠지만 축전지, 그러니까 자동차에 들어가는 축전지가 사-, 축전기 이제, 이제 로켓 전지 뭐 그거 아시잖아요. 그게 이제 없어지잖아요. 전기차로 되면서. 근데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및 전기차용 고성능 배터리인 에이지엠을 상용화하면서 매출 증가 원인이 에이지엠의, 에이지엠의 매출 확대, 해외 법인 판매 확대, 자회사 세방 리튬 배터리의 배터리 모듈 관련 매출이 약 천오백억 원을 추가적으로 발생했다. 세방전지는 하이브리드 전기차 당-, 등장으로 기존 납축전지를 대체하는 에이지엠 탑재 비율이 크게 증가할 전망이다. 에이지엠 내 에이에스 매출 비중이 증가하고, 이거를 제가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오전 여덟 시 칠 분 오늘 장 전에 말씀을 드리면서 세방전지가 지금 굉장히 저평가이기 때문에 피이알이 여섯 배면은 지금 여기서 삼, 사십 퍼센트 올라가도 문제가 없는 주식이다. 피비알은 영 점 구 배, 요즘에 피비알 일 배 찍은 기아와 맞물려서 이것도 피비알 일 배 가면 여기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도 아무 문제 없다. 무슨 얘기냐면 제가 이 세방전지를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오늘 장 전에 말씀드리니까 오늘 장 시작할 때 육만 칠천칠백 원이었으니까 육만 팔천 원 라인에서 매수하셨다면은, 그쵸? 칠만 팔천 원까지 육백팔십만 원 매수하셨으면 칠백팔십만 원까지 사자마자 백만 원 벌 수 있는 게, 지금도 세방전지는 여기서 보시면은 이거 오전 여덟 시 삼십오 분에 또 공유해드린 건데, 세방전지 이십삼 년 연결 영업이익이 천삼백억이었습니다. 천삼백억이었는데 이게 뭐냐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육십이 퍼센트, 순이익은 백칠십구 퍼센트 급증. 어닝 서프라이즈에 못지않은 폭발적인 실적 성장과 맞물리면서 과거에 영광이었던 이 시기가 십만 원 이상이었는데 이 위로 갈 확률이 있기 때문에 육만 팔천 원일 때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오늘 장전에 세방전지, 제가 오늘 솔직히 말씀드리면 장전에 말씀드린 게 세방전지, 서연이화, 그리고 또 한 종목이 있는데 이거는 아직 상승이 나오진 않았어요. 하락도 나오진 않았어요. 오늘 솔직히 일 점 사구 퍼센트 올라왔는데 이거는 진짜 크게 올라갈 종목이어서 공유를 안 해드리는데, 이 서연이화하고 세방전지는 뭡니까?
자동차 진짜 크게 올라갈 종목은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만 또 공유를 해드려요. 막 제주반도체처럼 막 날아갈 종목은 여러분들이 빅데이터클럽 멤버십 오셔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같은 기업도 공부한다는 거는 혼자서 주식하는 분들은 이게 도대체 어떤 기업이야 하고 공부하기가 굉장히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이게 과연 퀄리타스 반도체랑 같이 가는 기업이야 아니야? 에? 이거 잘 몰라. 이거 잘 몰라. 이것, 이것만 알아도 사실 수익이 바로 날 수 있는 건데, 어? 이 아이엠티는 에이치비엠이야, 이유브이야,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반도체 아이피야, 뭐야? 이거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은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어, 제가 최근 한국 증시의 이제 분위기를 봤을 때는 연준의, 연준위원들의 신중한 스탠스로 이어지는 가운데 금리 달러의 상승세가 되돌려지면서 삼 대 지수가 하루, 하루 만에 상승 반전했다. 그러면서 사실 소프트웨어 기업 팔란티어가 호실적에 삼십 퍼센트나 급등했는데, 우리나라 소프트웨어 기업 중에서도, 어, 지금 에이아이 관련해서 직접적 영향이 있는 어떤 기업도 매수를 하면 큰 수익이 나는데요. 어, 특히 현대차, 서연이화 에스엘에 대해서 이월 초부터 계속 일월 말 이월 초부터 계속 교육하면서 서연이화의 끈, 끊임없는 간, 관심을 가지시라는 얘기를 계속 드렸고, 그리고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의 워트 하이비전 시스템 같은 기업을 또 말씀드리면서 이런 기업들도, 어, 수익을 아주 차분히 내드렸다는 게 인상적인 겁니다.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거래대금 사천억, 이거에 대해서 명심하세요. 이거에, 이거를 여러분들이 수익을 못 내면은 빅데이터 클럽에 가입을 하시는 게 훨씬 낫고, 혼자서 주식하는 분들은 사실, 어, 이런 걸로 수익을 못 내면은, 아, 이거 주식하기 진짜 어렵습니다, 선생님들. 왜냐면은 이게 그냥 대놓고, 대놓고 나 수익 좀 내주세요 하고 이 주식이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서연이화로 여러분들 수익 좀 내주세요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라인에서는 분명히 매수 찬스라는 말이죠. 서연이화 같은 경우도. 어떤 라인에서는 분명히 매수 찬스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거를 아 모르겠어. 아 그럼 나는 그냥 포스코홀딩스 그냥 오, 올인해 놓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 그러면은 예를 들어 포스코홀딩스 육십만 원에 물린 분들은 남들 제주반도체, 리노공업, 고영 이런 거 막 음, 엄청나게 급등할 때 엑시콘, 그쵸? 네오셈 이런 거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에 교육을 해드리고 실제 공식 <clears throat> 공식 공유를 해드린 기업들인데, 이런 것들로 수익이 엄청 크게 날 때 포스코홀딩스로 수익이 하나도 안 나는 상태에서 몇 개월간 지지부진하다는 거예요. 이런 걸로 사실 아무리 두 배를 먹어봤자, 두 배 먹, 저는 두 배 가능성도 있긴 하다고, 하다고 생각해요. 먹어봤자 뭐가 문제냐면은, 이걸로 일단 첫 번째는 수익이 안 날 가능성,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다른 걸로 수익을 벌 수 있는데 그걸 기회를 다 놓치는 거죠. 하이비전 시스템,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 유튜브에 성공적으로 수익이 났죠.